제자 이십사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어, 왕하 이 장 어, 구 절 말씀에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해서 어, 왕정시대와 제자 이십사라는 말씀을 어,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어, 이제 제자 이십사의 어, 가장 대표적인 어, 이 사람은 사실 어린 아기들을 이렇게 어, 키우는 어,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양육하면서 제자 이십사가 저절로 되어질 수밖에 없구나를 이렇게, 이렇게 깨닫게 되었는데요. 어, 이제 중부지교회에 이제 우리 배유영 집사님께서 연휴를 이렇게 양육하는 것을 보는데, 저는 어릴 때 배유영 집사님을 봤는데 뭐 온통 모든 눈이 이렇게 연우한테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저희 눈도 연우한테 가 있고, 그래서 막 불편, 그러니까 아이가 월, 워낙 순해서 잘 안 우는데 이렇게 불편한 거 알면 이렇게 데리고 가서 이렇게 기저귀도 이렇게 갈아주고 달래주고 또 먹이고 하는 거 보면서, 아, 저게 제자 이십사의 비밀을 누리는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 속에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이십사 함께 하시는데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께서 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이제 어머니가 아이를 보듯이 우리를 세밀하게 보살피시고 우리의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나는 제자 이십사를 누리는 비밀은 그리스도 이십사를 누리는 것이구나. 이것을 어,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상에서도요, 제자 이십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잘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이제 우리나라는 유행 따라서 음식점도 엄청 바뀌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보니까 그 탕후루인가요? <laughs> 그게 많았는데 지금 싹 다 없어졌잖아요. 어, 그리고 막 예전에 막 대왕 카스테라 막 이렇게 나오고 했는데 지금 없잖아요. 근데 일본의 특징이 뭐냐? 이십사, 우동 하나를 해도 오백 년 넘게 이어오는 가문 대대로. 그래서 이 가게에 보면 그 이렇게 선조들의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불신자 음식 제자 이십사죠. 그리고 네피림, 어, 제자 이십사가 지금도 이렇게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대통령들을 보면요, 사실 프리메이슨 영향을 안 받는 대통령이 없습니다. 그래서 프리메이슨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 대통령이 되기 쉽지 않을 정도로 네피림 제자 이십사가 깊게 뿌리가 내려져, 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민이 저 옷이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달린 거 너무 귀여워. <laughs> 저, 나 저런 비슷한 옷 하나 있는데. <laughs> 네, 그래서 무슨 얘기하다가, 네, 네피림 제자 이십사. 그래서 세상도 사단도 제자 이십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제자를 남겨야 하는가? 우리 후대를 어, 이십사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렇게 세우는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또 왕정시대 말씀을 주셨는데요. 시대 시대마다 여러 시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족장시대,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그래서 이 족장시대가 있었고 그 이후에 어, 요셉 이후에 요셉을 아는 왕이 이렇게 사라지는 시대. 그래서 애굽으로 끌려가는 애굽 시대가 어, 이렇게, 이렇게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 이때는 절대 망대가 세워지는 그런 시간표였다. 그 이후에 가나안 땅 정복 시대가 왔는데 어, 이것은 이 주역은 어, 여호수아와 렘넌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어, 그런 주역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가 어떤 시대냐? 사사 시대였다. 그래서 왕이 있기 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마지막 사사가 사무엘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통치하는 역할을 하고 또 재판을 어, 직접 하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어, 이렇게 만족하지 않고요, 왕을 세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래서 자기의 생각대로, 말씀 따라가 아니라 복음 따라가 아니라 자기의 소견대로 따라가는 그런 시대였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잘못된 것이어도요, 막 사람들이 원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뭐 해봐 해서 이렇게 세워주세요. 그래서 왕을 원하니까 사무엘이 하나님께 질문해요. 사람들이 왕을 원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질문하는데, 그래, 그러면 너희가 원하는 대로 내가 왕을 세워줄게 해서 왕정시대가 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첫 왕이 누구냐? 사울 왕이었고요. 두 번째 왕이 다윗 왕. 근데 내 마음에 합한 자였다. 세 번째는 솔로몬 왕. 그래서 솔로몬 시대 이후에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지게 되었다. 왜냐하면 우상숭배. 그래서 이 솔로몬이 처음에는 이 언약을 굳게 붙잡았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여자가 천 명 넘었나요? 천 명이었나요? 천 명인가요? 그래서 아무튼 어, 우상숭배, 각 나라마다 우상을 다 가지고 들어오다 보니까 흑암이 이스라엘 땅에 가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시대 이후로 나라가 두 쪽으로 갈라지게 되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이 수도는 사마리아, 지금 우리나라와 똑같습니다. 북한, 남한 나뉜 것처럼. 근데 결국에는 남유다도요, 복음 놓치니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북이스라엘은 미리 이제 아수르 포로가 어, 되었고, 결국에는 나라가 없어져서 이스라엘 후손들이 유리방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 세계에.
그래서 어, 아까, 아까 목사님께서도 왕이 없어서 각 사람이 자기의 소견대로 행하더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라가 망한 게 아니라 참된 왕이 없어서 하나님을 아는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왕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스라엘 나라가 없어질 만큼. 그래서 우리가 이 지도자를 두고도 사실 기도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후대들이 이렇게 자라야 하는데 완악한 왕을 만났다 하면 이 복음 가진 렘넌트들은 그 속에서 많은 고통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통령이 세워지면 모든 재앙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에, 그래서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재앙 시대죠. 사실 또 지난주에도 말씀을 강단 말씀을 주셨지만, 그래서 재앙을 막는 그 길이 뭐냐? 바로 오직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 싸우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나라를 두고도 가정 가문을 두고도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보면 사실 이게 어, 낙심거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시선의 기준이 뭐냐? 우리의 모든 관점은 그리스도 중심이다. 그래서 어, 때로는 우리가 알 수 없는, 이해 안 되는 왜 재앙이 들어오는가 생각할 수 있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준은, 관점은 무조건 삼백 퍼센트 그리스도 중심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제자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냥 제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영적 싸움 싸우는 기도하는 오직 하나님 나라의 제자, 또 엘리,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을 구했던 것처럼 오직 성령 충만의 제자, 그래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함에 그 제자로 세워지는, 그래서 내가 먼저 제자로 세워져야 한다 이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관점은 그리스도 중심으로 시작해서 우리의 모든 기준은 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져야겠습니다. 그래서 제자 이십사 엘리야와 엘리사를 이렇게 보시면요. 어, 왕하 이 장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이 말씀, 말씀을 보니까 이것을 세 번을 반복을 해요. 따라가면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 아니하겠나이다. 제자 이십사죠.
엘리야가 막 붙잡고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 앞에 두고 나는 오직 복음만 따라가겠습니다 해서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 말이 세 번이 나와요. 근데 저 멀리서 한 오십 명 정도의 제자들이 이걸 이렇게 방관하는 마냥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제자가 될 것인가, 그냥 지켜만 보는 제자인가, 내가 현장 살리고 가정 가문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제자로 세워질 것인가. 그래서 어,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에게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성령의 충만함을 갑절이나 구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십사 제자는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뭔가를 만들어서 막 세우고 하는 게 아니라요. 끝까지 복음을 따라가고 예배 속에 따라가고 기도의 비밀 누리고 이십사 그때그때 이십사의 비밀을 누리는 사람이 어, 이십사 제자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구나. 그래서 복음을 떠나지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엘리, 엘리사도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리스도 방주의 비밀 이 속에 떠나지 않으면 무조건 제자이죠. 그래서 어, 갑절의 영감을 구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다. 그래서 우리가 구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속에 있는 사람이 이십사 제자구나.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우리가 뭔가를 해서 제자가 되기는 우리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 있는 자, 있는 자, 그리스도 대신 방주 안에 있기만 해도 우리는 제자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본론으로 사도 바울은 현장에 있는 제자에게 어떻게 계속 사역을 했는가. 그래서 우리가라는 말은 이십사 팀을 만들기 위해서 팀으로 들어간 것이다. 그래서 한 명이 세워지는 것보다 팀으로 딱 세워질 때 절대 흔들리지 않죠. 굳건하게 세워지죠. 그래서 어 이제 왜 바울과 바나바가 다투었는가? 왜냐하면 이제 이 마가가 바나바의 조카인데 이 마가 바울이 봤을 때 마가가 이십사 시스템이 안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드니까 이렇게 도망도 가고 했잖아요. 그러면 절대 망대로 세워질 수 없다, 흔들린다 해서 이제 바울이 이 바나바와 싸울 만큼 바울이 절대 싸우는 사람이 아닌데 그만큼 이십사 시스템을 이 세워놔야 그 현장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것을 보면서 이렇게 망부석 절대 안 움직이잖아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그곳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이 있든 문제가 오든 사건이 있든 또 막 즐거울 때든 언제나 이 복음 안에 이렇게 중심을 가지고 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막 위로 뛰었다 밑으로 떨어졌다 이게 아니라 늘 그 자리에 있는 이십사 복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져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방주 안에 우리는 늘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본론 두 번째로는 이십사 제자의 비밀과 기준이 무엇인가? 기준이 뭐냐? 성령 인도를 받는 것이다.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는가? 바울은 깊은 기도 속으로 어, 들어갔습니다. 문이 막힐 때는 어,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완벽하게 확신할 때까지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기도 속에서 결과가 무엇인가? 총독이 제자가 되고 빌립보 루디아가 제자가 되고 야손이 제자가 되고 또 로마까지 가는 제자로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세운 게 아니라 곳곳에 흔들리지 않는 완전히 오직 그리스도로 세워진 제자들만 곳곳에 바울이 정확하게 세워놨는데, 아, 한 지역에 어, 한 이 구에 그래서 한 동네에 완벽한 절대망대 한 명만 세워져도 어, 완전히 승리하는 것이구나. 그 지역을 장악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복음 가진 우리 한 명 한 명이 너무 귀하구나라는 것을 저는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엇까지 준비하느냐? 미래를 준비하는 이십사 시스템. 그래서 미래를 위해서 바울이 렘넌트 회당으로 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브리스가 부부도 바울과 함께 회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안식일마다 금토일 시대. 그래서 우리도 이번 주에 금토일 시대 했잖아요. 그러니까 금토일 시대 하니까 정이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보니까 <laughs> 한 주에 한 번 보다가, 그리고 바쁘니까 다들 얼굴도 못 보는데 금토일 계속 얼굴 보고 대화하고 하니까 아 이제 이렇게 너무 친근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금토일 시대 함께 그리스도 언약 붙잡는 금토일 시대가 너무너무 중요하구나. 그래서 아까 제이 권사님께서도 아까 사회 보실 때 렘넌트들이 그 승하도 반주도 하고 그래서 나 찬양도 하고, 그래서 아 이 금토일 시대의 축복이구나. 계속 복음 안에 있으니까 이런 문화가 너무 자연스럽구나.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회당과 서원, 이것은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의 여정은 이십사 제자를 찾는 것이다. 근데 어, 우리 저 부모님들은 옆에 하나님께서 이십사 제자를 붙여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후대들이죠. 그래서 어, 어, 이 친구들만 이렇게 부모님들이 이렇게 함께, 그래서 그냥 뭔가 노력해서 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복음 안으로 들어오는 게 이십사 제자를 세우는 것이구나. 그래서 우리 교회의 그 복음 시스템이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그 흐름만 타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우리, 우리 스스로가 먼저 이십사 제자로 이렇게 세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부터 이렇게 새벽 예배도 이렇게 드리고, 또 월요일에는 그 뭐죠?
그 메시지 이렇게 주시는데 현주 권사님께서 또 이렇게 안 놓치고 이렇게 시간 있으실 때마다 이렇게 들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수요 예배 있고 늘 새벽 예배 있고 수요 예배 있고 금요 예배 있고, 그래서 이 교회 시스템만 쭉 잘 따라가도 이십사 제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구나, 어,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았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가, 이 절대 망대의 축복이죠. 그래서 어, 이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빛이 전달이 되고 우리의 영혼까지, 가정 가문까지 이렇게 축복을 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제자 이십사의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되시기를 네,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어, 이어서 이제 구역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대는 어, 네피림 제자를 계속해서 이제 세워가고 있고, 세상은 어, 이제 교회와 달리 이 이십사를 세우는 이 사단의 망대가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빛을 비추는 어, 우리를 태양의 부모님들을 절대 망대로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무너지지 않는 절대 제자 이십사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세밀하게 역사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주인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리스도 따라가는 그리스도 제자 이십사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스도로 망대를 세우고 그리스도 따라가는 여정이 되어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이정표를 세우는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라나는 중부지교의 연우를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어, 이제 그리스도로 어, 축복하셔서 우리 연우의 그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부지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가정 가문을 살리는 귀한 렘넌트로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